LA 카운티 네 곳을 돌아다니며 세 시간여 동안 네 명을 연쇄 총격 살해한 갱단 용의자들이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뉴욕 지하철 안에서 라이벌 갱단 간 총격전이 벌어져 모두 여섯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동북부의 겨울 폭풍 영향으로 많은 양의 눈이 내리면서 주요 도시 항공편 결항이 속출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폭우 피해를 입은 남가주에는 이번 주말 또다시 비가 예보됐습니다. 발렌타인데이를 앞두고 남미에서 수입되는 꽃들로 인해 공항 세관이 해충과 질병 확산을 막기 위한 검역에 한창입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현행 오 일을 권고하는 코로나십구 자가격리 기준을 완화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LA 카운티에서 밤사이 서로 다른 네 명이 총에 맞아 숨졌는데요. 알고 보니 동일범의 연쇄 총기 난사였습니다. 현재 두 명이 체포된 가운데 경찰은 추가 공범이 있을 것으로 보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윤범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슈퍼볼 열기가 가라앉고 많은 사람들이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던 지난 일요일 밤 LA 카운티 벨시의 한 주택가에서 총성이 울렸습니다. 누군가 두 명의 남성을 향해 총격을 가한 것인데 한 명은 몸을 피했지만 다른 스물네 살 남성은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두어 시간이 지나 자정을 넘긴 월요일 새벽 LA 카운티 플로렌스 파이어스톤 지역에서 또 한 명의 남성이 총격에 숨졌습니다. 불과 십여 분 뒤 이번에는 인근 쿠다이시에서 총격으로 열네 살 소년이 숨졌고 또 다른 소년은 총상을 입고 병원으로 후송됐습니다. 그리고 새벽 한 시 오십오 분 이번에는 헌팅턴 파크에서 네 번째 총격이 발생했습니다. 일대를 순찰하던 경관이 총에 맞아 쓰러져 있는 히스패닉 남성을 발견했는데 이 남성 역시 숨지고 말았습니다. 사건을 수사하던 경찰은 현장에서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As each murder investigation was occurring, investigators at their respective crime scenes uh, were communicating with one another uh, and learned that a Honda Pilot, the possible suspect vehicle, was depicted on surveillance cameras at each of the four murder scenes within a relatively close uh, time period.
이후 번호판을 식별해낸 경찰은 붉은색 계열의 에스유브이 차량 수배에 나섰고 어제 오후 네 시경 샌 버나디노 셰리프 경찰이 용의 차량을 몰고 있던 마흔두 살의 남성을 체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경찰은 이후 컴튼시의 한 주택에서 스무 살 공범도 체포했으며 체포된 두 명 모두 갱단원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It appears this was a random murder spree. However, homicide investigators have not ruled anything out. Uh, there may be other incidents, uh, but at this time, we don't have any information indicating that.
경찰은 일단 또 한 명의 공범이 있을 것으로 보고 수사를 이어가고 있지만 더 이상의 위협은 없다며 주민들을 안심시켰습니다. 이번 총격 사건으로 숨진 네 명 모두 갱단과는 상관없는 일반인으로 확인됐으며 현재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에선 피해자들 추모와 유족들을 위한 모금이 진행 중입니다. KBS News 윤범수입니다.
이번엔 뉴욕 지하철 안에서 라이벌 갱단 간 총격전이 벌어졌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모두 여섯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보도에 이우수 기자입니다.
응급구조대의 품에 안겨 황급히 구급차로 이송되는 피해자. 공중에 떠있는 헬기는 사건 현장을 예의 주시하고 있습니다. 지하철에서 총격이 발생한 것은 어제 오후 네 시 삼십팔 분쯤 뉴욕 맨해튼 북부에 자리한 마운트 이든 애비뉴역에 전동차가 정차하며 시작됐습니다.
Uh, there were two groups of teenagers, uh, riding a northbound four train when a dispute occurred. As the train pulled into the Mount Eden, uh, station, the doors opened up, uh, and at least one of the individuals in that group, or in the two groups, uh, took out a gun and fired shots. People started running off the train onto the platform, and more shots were fired while on the platform. And that's when, uh, and where our victims were shot.
경찰은 이번 총격으로 사망자 한 명을 포함 모두 여섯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부상자 중에는 십 대 청소년들도 포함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There's four males and two females, and their ages range from fourteen to seventy-one years old. All six victims were taken to local hospitals, and unfortunately, one of the victims, a thirty-four-year-old, uh, was pronounced deceased as a result of being shot.
경찰은 오늘 올해 서른다섯 살의 노숙자 오베드 벨트란 산체스가 이번 사건으로 사망했다고 신원을 밝히며 사인은 흉부 총상에 따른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경찰은 총격을 가한 뒤 도주한 십 대 흑인 용의자 세 명 중 두 명의 얼굴을 공개하며 용의자 검거를 위해 수사력을 집중시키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도주한 용의자 중 한 명의 신원은 확보된 상태며 현재 다른 두 명의 신원을 확보하는 데 주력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현장에서 발견된 탄피는 모두 열아홉 개. 경찰은 이번 총격이 대립관계에 있는 갱단 간의 분쟁에서 시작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에 따르면 청소년들로 구성된 두 갱단 멤버들은 서로 다른 역에서 열차에 탑승했다 우연히 같은 열차에서 마주쳤고 결국 총격으로 번졌습니다. KBS News 이우수입니다.
겨울 폭풍이 오늘 뉴욕과 보스턴 등을 덮치면서 주요 도시를 오가는 항공편 결항이 속출했고 학교도 원격 수업으로 전환됐습니다. 케이비티비 김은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강한 겨울 폭풍이 동북부 해안 일대를 지나가면서 펜실베니아, 뉴저지, 뉴욕주와 뉴잉글랜드 지역 해안에 많은 눈을 뿌렸습니다. 특히 인구 밀도가 높은 뉴욕 메트로폴리탄 지역에는 시간당 이 점 오에서 오 센티미터의 많은 눈이 내리면서 오늘 오전 열한 시 기준 이 일대 공항을 오가는 항공기 약 천오백여 편이 결항됐습니다. 유나이티드, 아메리칸, 사우스웨스트 등 주요 항공사들은 뉴욕 제이에프케이 공항 등 폭풍 영향권 일대를 오가는 항공편을 예약한 고객에게 여행 일정을 십육 일 이후로 바꿔 재예약할 것을 안내했습니다. 새벽부터 쌓이기 시작한 폭설에 보스턴 등 일부 지역은 이날 휴교령을 내렸고 뉴욕시 다섯 개 borough와 롱아일랜드 지역은 수업을 원격으로 전환해 정상 커리큘럼을 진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약 백만 명에 달하는 뉴욕시 교육국 소속 학생 및 교사들이 원격 시스템에 동시 접속하면서 과부하가 걸렸습니다. 일부 학생들은 온라인 클래스에 로그인조차 되지 않아 수업을 받지 못했습니다. 특히 스태튼아일랜드에서 이 같은 문제가 속출했는데 초등학교 자녀를 둔 한 학부모는 오전 내내 온라인 원격 학습 시스템에 로그인하기 위해 컴퓨터를 붙잡고 씨름해야 했으며 속만 태우다 아이는 수업도 받지 못했다고 비판했습니다. 뉴욕시 교육국은 미 전역에서 가장 많은 학생들이 소속돼 있는 공립학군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몰렸기 때문이라며 원격 학습을 제공하는 업체인 아이비엠과 긴밀히 협력해 기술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한편 수용 가능한 용량을 확대하기 위한 작업을 진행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어린 학령기 자녀들의 경우 누군가 옆에서 도와줘야 하는데 맞벌이 부모들은 갑작스러운 원격 학습 결정으로 인해 근무 스케줄을 변경해야 하고 수업에 접근조차 할 수 없었으며 온라인 수업의 학업 성취도는 대면 수업보다 현저히 떨어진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에 학부모들은 스노우 데이로 학교를 폐쇄하고 그만큼 여름방학을 늦게 시작하는 방법으로 보충 수업을 하는 방식에 대한 요구의 목소리가 큰 상황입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김은지입니다.
겨울 폭풍이 지나고 잠시 맑은 날씨를 보였던 남가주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국립기상청은 태평양에서 내륙으로 이동하는 차가운 저기압의 영향으로 이번 주 토요일부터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특히 일요일에는 평균 해안가와 산악지역을 중심으로 이에서 사 인치의 폭우가 쏟아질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전망됩니다. 곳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이번 비는 다음 주 수요일까지 계속 이어지다 목요일부터 개일 것으로 보입니다. 기상청은 또 차가운 저기압으로 인해 다음 주까지는 낮 최고 기온이 육십 대 초반, 밤 최저 기온은 사십 도대까지 떨어지는 매우 쌀쌀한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관측했습니다. 앞서 지난주 남가주 전역을 강타했던 겨울 폭풍의 후유증이 채 가시기도 전에 또 다른 비가 예보되면서 기상청은 또다시 침수와 산사태, 진흙사태가 우려되는 해안가나 산악지역 주민들에게 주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LA 지역 소매업체들을 노린 떼강도와 절도단 피해가 얼마나 늘었는지 통계로 확인됐습니다. LA 지역 범죄 통계 집계 전문 비영리단체 크로스타운은 어제 LA 경찰국의 자료를 인용해 지난해 LA 지역 소매업체들이 당한 각종 강절도 피해 건수가 무려 만 천구백사십오 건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이 년 육천오백팔십오 건보다 무려 오천 건 이상 증가한 것으로 하루 평균 서른세 개 소매업체가 매일 강절도 피해를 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크로스타운에 따르면 전반적인 소매 범죄인 떼강도와 무장강도, 소매절도, smash and grab 등의 범죄는 지난해 전년 대비 십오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팬데믹 기간 기승을 부리다 이천이십이 년 잠시 소강 상태를 보였던 떼강도와 절도단이 지난해 다시 기승을 부리자 일부 비즈니스 업주들 중에서는 반복되는 피해 범죄에 지쳐 아예 폐업을 결심하기도 한 업체들도 늘어난 실정입니다. 특히 최근 나타나고 있는 떼강도와 절도단 범죄는 대형 마켓보다는 영세 소매업체들로 확산되면서 자영업자들의 고통이 커지고 있습니다. 또 지난해 기승을 부리던 이 같은 범죄는 올해도 계속되고 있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엘에이시와 엘에이 경찰국, 엘에이 카운티 슈리프국과 캘리포니아 고속도로 순찰대 등 주정부와 지역 치안당국이 지난해 팔월 대책 마련을 위한 태스크포스를
U S Marshal's Office, and the F B I. This approach, this regional approach, is consistent with how we have been operating in every facet of this administration.
Take merchandise.
구성하고 대대적인 검거작전을 펼치고 있지만 지난달 백이십팔 명을 체포하는 데 그쳐 더욱 과감하고 조직적으로 범죄를 저지르는 떼강도와 절도단의 기세를 누르기엔 역부족이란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You know, and each of these acts take just a little bit away from our peace of mind, for our sense of safety in the community, um, and our sense.
연방세관국경보호국은 발렌타인데이를 앞두고 남미에서 수입된 꽃들이 도착하면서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내일 발렌타인데이를 앞두고 장미와 꽃의 약 구십 퍼센트가 마이애미를 경유하면서 세관 검역구역은 꽃향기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꽃은 약 만 팔천 톤으로 검역당국은 이번 주가 일 년 중 가장 바쁜 시기 중 하나라고 설명했습니다. 지난 이월 팔일까지 약 팔억 삼천이백만 줄기의 꽃이 검사를 마쳤고 이 중 천백 개의 식물에서 해충이 발견돼 확산을 차단했다고 밝혔습니다.
Our mission here is to avoid and stop any possible exotic pests, plant exotic pests to establish in the United States. Also, this will also include animal diseases.
이렇게 세관들의 손을 거친 장미와 카네이션, 국화 등은 하루 만에 전국 마켓이나 꽃집으로 배송됩니다.
This season, we transport around four hundred sixty million flowers from Ecuador and Colombia. Most of it are roses, so three hundred million roses from those countries to Valentine's. So it's, uh, those are huge numbers, almost one flower per each American <laughs> living here.
세관 국경보호국은 내일 발렌타인데이가 끝나면 그 다음으로 바쁜 시기는 오월 어머니날이라며 현재까지도 일은 많지만 유해한 해충 확산을 막고 꽃을 받는 사람들이 행복해지기 때문에 바쁜 줄 모르고 일하고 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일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전문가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기준금리 인하 시기가 더 늦어질 가능성이 커지면서 오늘 주가는 하락했습니다. 박일중 기자입니다.
미국의 일월 소비자 물가가 일 년 전보다 삼 점 일 퍼센트 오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상승률인 삼 점 사 퍼센트보다 둔화됐습니다. 하지만 이 퍼센트대에 진입할 거라는 시장 예상보다는 높았습니다. 변동성이 큰 에너지와 식품을 제외한 근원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삼 점 구 퍼센트로 지난해 십이월과 같았지만 역시 전문가 예상치를 웃돌았습니다. 물가 상승률이 기대만큼 빠르게 낮아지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간 물가 상승률 수치를 보면 이천이십이 년 유월 고점을 찍은 뒤 지난해 유월 삼 퍼센트까지 떨어졌지만 이후 삼 퍼센트 초중반을 오가고 있습니다. 미 연방준비제도 인사들이 수치를 더 살펴야 하고 고금리를 더 오래 유지해야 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For some reason stalls, it may be appropriate to hold the target range steady at its current level for longer to ensure continued progress.
이에 따라 시장에서는 오월에도 금리를 동결할 것이라는 전망이 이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높아졌습니다. 미국 십 년 만기 국고채 금리는 한때 사 점 삼 퍼센트를 돌파하면서 지난해 십이월 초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고 주가는 하락했습니다. 또 주요 통화와 비교한 달러 지수가 상승하면서 역외 시장에서 달러화에 대한 원화 환율은 십 원 넘게 올랐습니다.
다만 이번 수치는 다소 느리게 반영되는 주거비의 영향이 컸던 만큼 낮아지고 있는 임대료가 제대로 반영되면 물가 상승률이 더 낮아질 수 있을 것으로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뉴욕에서 KBS News 박일중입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현행 오 일을 권고하는 코로나십구 자가격리 기준을 완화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는 현재 오 일인 코로나십구 자가격리 기준을 증상에 따라 다르게 적용, 약을 먹지 않아도 이십사 시간 동안 열이 없고 증상이 미미한 경우 별도의 격리 조치를 취하지 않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코로나십구를 앓았거나 백신 접종으로 사실상 집단 면역에 도달했다는 변화된 현실을 고려한 데 따른 조치입니다. 현재 캘리포니아주와 오리건에서는 이미 이와 유사한 기준을 적용 중으로 캘리포니아주는 지난달부터 오 일 자가격리 대신 이십사 시간 동안 열이 없을 때까지 집에 머물도록 권고하고 있으며 오리건주는 지난해 오월 이미 이 같은 지침을 도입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보건당국자들은 현장에서 이미 코로나십구와 독감을 비슷한 호흡기 질환과 동일한 수준으로 보고 있으며 고위험군에 대해서만 별도의 추가 예방조치를 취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입장을 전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씨디씨는 이르면 사월쯤 이 같은 방안을 공개할 방침으로 백악관의 최종 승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격리 기준 완화는 이미 지난해 팔월부터 논의됐지만 지난해 가을 코로나십구가 다시 확산 기미를 보이면서 중단된 상태입니다. 현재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기준 십 일이었던 자가격리 기준을 오 일로 완화한 이후 별도의 추가 조치 없이 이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매주 코로나십구 입원 환자는 이만 명 이상입니다. 방위비 분담금을 안 내면 보호해줄 수 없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나토를 두고 한 발언인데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재선에 성공하면 한국에 어떤 요구를 할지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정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한국에도 큰 폭의 방위비 인상을 요구할 거란 관측에 트럼프 시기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비서실장이었던 미국 우선주의 정책연구소의 플라이츠 부소장은 나토처럼은 아닐 거라면서도 즉답을 피했습니다.
I think Trump is looking at a number of states who are not pulling their weight in Europe. I don't know what he's going to do in that. My guess is it's not going to happen.
하지만 트럼프 재집권 시 유력한 국방장관 후보로 꼽히는 밀러 전 국방장관 대행은 트럼프 재집권용 정책 제안서에서 동맹국들의 방위비를 더 많이 분담시켜야 한다며 한국도 그중 하나로 적시했습니다. 다만 주한미군 철수는 고려되지 않을 거라는 게 플라이츠 부소장의 말입니다.
I don't think there's any chance he would revisit this issue of taking out the U S F K troops.
트럼프가 한국의 핵무장을 허용할 일도 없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We understand the security concerns, but the implications of other nations developing nuclear weapons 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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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very concerning.
북한의 핵 보유를 용인하진 않겠지만 비핵화를 전제로 북한과 대화를 추진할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바이든 정부의 한미일 협력 강화 정책은 유지될 거라고도 밝혔습니다.
It is a significant achievement by President Biden, and I think the next president, whoever it is, should build on it.
무역 정책에선 관세 인상 등 대중국 견제를 보다 선명하게 추진하며 한국 기업에도 동참을 요구할 거라고 전망됩니다. 실제 트럼프가 당선되면 이보다 더 강경한 정책들을 밀어붙일 거란 전망도 많습니다. 그만큼 다각적인 대비도 필요합니다. 워싱턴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이정민입니다.
에이아이 스피커 프로그램이 칠십 대 한인 노인의 위험을 감지해 생명을 구했습니다. 케이비티비 전상희 기자입니다.
론킴 의원은 지난해 뉴욕 주정부로부터 오십만 달러의 예산을 지원받아 한국 에스케이텔레콤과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독거 노인 생활 지원을 위한 에이아이 스피커 보급 시범 프로그램을 시행했으며 이를 통해 한인 백 명에게 에이아이 스마트 스피커가 보급됐습니다. 론킴 주 하원 의원실은 성명을 통해 플러싱에 거주하는 암에 걸린 칠십 세 한인 남성 유 씨가 지난주 의식을 잃은 채로 쓰러졌는데 에이아이 스피커가 오랜 시간 교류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감지하고 구일일에 신고가 이루어져 남성을 구조해 병원으로 이송했으며 빠른 조치로 인해 생명을 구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의원실에 따르면 유 씨는 지난 팔 일 위염 치료제 잔탁 과다 복용으로 쓰러졌습니다. 론킴 의원실은 구조된 남성은 연중 무휴 가정건강관리가 필요한 뉴욕주 내 수천 명의 시니어 중 한 명이라면서 독거 노인생활 지원 에이아이 프로그램은 불시에 도움을 필요로 하거나 응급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혼자 생활하는 노인들에게 꼭 필요한 장치라고 강조했습니다. 김 의원실이 퀸즈 지역 일대에 배포한 기계는 주정부 에이아이 파일럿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기계를 받을 때 이들은 메디케이드 수혜자, 시니어 daycare 센터 방문자를 기준으로 선정했습니다. 의원실은 퀸즈 외에도 많은 시니어가 거주하는 지역에 에이아이 스피커의 보급이 필요하다며 주정부 차원의 예산 확장을 요구했습니다. 또 메디케이드 비수혜자에게도 보급할 수 있도록 노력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전상입니다.
스카이리버 리조트가 음력설 기념행사를 이월 한 달간 이어가고 있다며 한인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새크라멘토 인근에 자리한 스카이리버 리조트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문을 열었습니다. 상대적으로 젊은 편에 속하는 이 리조트는 공격적인 마케팅으로 유명한데 이월에는 아시아 최대 명절인 음력설 기념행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음력설을 기념하는 다양한 특선 요리도 준비됐는데 딤섬과 볶음밥, 볶음국수 등 미국에서 인기 높은 아시아 메뉴들로 구성돼 있습니다. 설맞이 음식은 리조트 내 자리한 열일곱 개의 레스토랑 중 드래곤 보 등 아시안 요리를 담당하는 세 곳의 레스토랑에 준비돼 있습니다. 리조트는 매주 행운을 기원하는 추첨 행사도 개최된다고 전했습니다. 행사는 매주 금요일 저녁 여덟 시부터 열한 시 삼십 분까지 게임 참여자로 획득한 응모권을 통해 추첨 기회가 주어지는데 매주 칠만 오천 달러 상당의 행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는 테이블 게임 참여자를 이십 분마다 한 명씩 추첨해 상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